장기요양기관은 어르신들과 함께 정말 바쁜 하루를 보냅니다. 하루하루가 정신없이 바쁘게 흘러가더라도 놓쳐서는 안 될 급여 청구와 서류 정리는 정말 중요한 업무 중 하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순간의 실수, 누락으로 인해서 감당하기 힘든 결과를 초래하기도 하며 공단의 처분 이후의 대처 방법에 대하여 알지 못하여 큰 불이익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장기요양기관 환수처분에 대한 초기 대응이 중요한 사안임을 살펴보겠습니다. 장기요양기관에 대해 현지조사 후 환수처분과 행정처분, 형사고발 등에 대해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요양원 주야간 보호센터 재가센터 공동생활가정에서 장기요양급여비용 환수처분을 받고 이에 대한 이의제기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장기요양급여비용 환수 예정 통보를 받으시면 의견 제출 기한은 보통 2주 정도의 기간이 주어집니다. 상담을 하시고 고민을 하시다가 제출 기한이 지나가는 경우가 있고 직접 진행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 유의하실 점은 장기요양급여 환수처분에 대한 구제 절차는 여러 단계로 되어 있지만 초기 대응 단계인 의견 제출부터 신중하고 전략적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환수처분의 사유가 쟁점이기에 처음부터 일관성 있는 처분 사유의 사실관계 진술로 진정성 있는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환수처분에 대한 의견 제출 검토 이후 처분이 결정되었다면 이에 대하여 심사청구, 재심사청구, 행정소송이라는 세 가지 절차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심사청구 단계는 공단 본부에 불복하는 절차입니다. 처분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 90일 안에 해야 합니다. 공단의 처분에 대한 적법성, 부당성을 다시 한번 검토하고 결과를 통보해주는 절차입니다. 세 번째는 재심사 청구는 심사청구 결정에 이에 불복하는 경우 심사청구 결정서를 받은 날부터 90일 이내 보건복지부의 장기요양제 심사위원회에 제기할 수 있습니다. 공단의 상위기관이므로 심사청구에 비해서는 객관성, 중립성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의견 제출, 심사청구에서 기각되고 재심사청구에서 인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행정심판전문센터는 장기요양기관 행정처분에 대한 전문 행정사로 공단을 대상으로 다양한 사건을 다루면서 수많은 구제 사례가 있습니다. 공단과 다투는 것은 위법성과 부당성, 가혹성을 얼마나 논리적으로 접근하는지가 중요합니다. 변호사나 행정사나 공단을 대상으로 하는 다툼에서 승소하는 사례가 많지 않다는 점에서 실제 구제 경험이 있는지 확인하고
단 한 번의 기회를 소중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